3경기 2쿼터.
이런 거를 방금 오른쪽 반대로 연습했어야 돼.
으아, 으아.
해보자, 해보자.
아니, 컷!
발이 살짝
나이스. 까비.
베이스라인, 베이스라인.
오빠, 그 골밑 도는 거 뭐라 그러더라?
스윙?
뭐라 그러지? 아, 백도어.
아, 백도어, 백도어. 백도어.
생각났어.
제가 하나 넣었는데.
던져, 던져.
나이스.
배구다.
발 조심, 발 조심.
서미.
우리 센터 아무도 안 들어가.
힘들어, 힘들어.
헤비급 4명이라 하자.
등계병이네.
까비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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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직전에 차라리 다 같이 위고비를 한번 하는 게 나을 수도 있겠는데?
이거를.
<laughs>
어, 맞아, 맞아.
요즘 마운자로 가지 않냐?
근데 진짜, 진짜 많이 하는데.
아, 비싸서 안 될걸요?
마운자로? 29만 원이던데?
마운자로 싼 거 아니야?
쌀걸요? 동탄에서 화성페이 되거든요. 그러면 29만 원에 할 수 있어.
요즘 정규군도 나온다는데.
아, 맞아. 역시 바이오 주식을 밀고 있는 형. 형 유전자 가입 아시죠? 유전자 가입 그때? 형 갑자기 왜 이래요?
라인 밟고
요즘도 헬스?
아,
헬스 아직 하고 있어?
근데 아, 짜장면집 아들이 짜장면집
그 병원에서 하는 거요?
헬스, 헬스.
아들.
운동.
운동이요?
어, 헬스.
아, 헬스요?
어,
헬스 그냥 진짜 가끔
성격의 차이가 너무 나요.
가끔?
주에 한 한두 번
렌즈 존나 많이 올라왔어.
근데 이제
계속 하고 계시죠?
어떤 거?
헬스.
헬스? 나 그만둔 지 오래됐지.
아, 그래요?
어, 끊어놓고 안 나와가지고. 그래서 요즘 운동 안 하다가 집에서 그냥 맨몸 운동 시작했어.
아, 사실 집에서 하는 게
하니까 그나마 좀 낫더라고. 운동 안 한 것보다는.
그렇게 차가 될 때도
집에서는 도저히 못하겠어요.
26년도 다 막 있다고.
지금 그래서 제가 공장 그
근데 공부할 때 집에서 공부만 했어?
네.
그대로 보면 축구가
저 스카 다녀가지고
스카?
근데 이제 조만간 이제
집에서는 절대 못한다 싶어서
코스닥도 따라가야죠.
어, 운동 같은 건 안 했어? 공부하면서.
그때는 그냥 다
뒷판 애들 빼고. 뒷판 애들만
어?
그때는 그냥 다 끊어.
뒷판도 운이 많이 올라와가지고.
다 끊었어?
제가 약간 멀티가 안 돼서.
나도 이제 운동 안 나오려고 하는데 살짝 이거 안 하면 좀 우울증 걸릴 것 같아. 공부하다가.
그쵸. 맨날 그러면
그니까.
동성들이 다 반도체 때문에 다 올라가.
그 요즘 맨날 면접 보는데
그래서 알고 그거 있어요.
계속 면접 봐.
네. 면접에서 계속 잘 안 돼가지고.
요즘 병원 준비하는 친구도 많더라.
그쵸. 병원 중에
친구 한 명 물리치료 쪽이었나? 이번에 그 한양대학교 병원 거기 쪽 붙은 것 같은데. 면접 면접 났더라. 이력서.
아모레
아무래도 많이 올라가잖아.
아모레 아
그래도 원래 순천향대
네.
그래도 아모레 APR.
넣으려고 했었다고 그 가까워가지고.
그쵸. 순천향이 진짜 좋죠.
그 부천 사람이라.
4만 원 했다가 8천 원에서
바로 앞에 또 중앙병원 최고죠.
내가 거기도 주식
저는 그냥 아예 지방
지방? 순천향대는 어떻게 했어? 그 티오 안 났어?
순천향대는 아직 TO가 안 났어요.
그분 너 실습 나올 때 아이 그 담당해 주셨던 분 있잖아.
뭐죠?
네.
그분 얘기로는 뭐 못하는 거야?
이래 수익 많이
티오 안 나도.
아, 그건 안 돼요. 무조건 한 명 빠져야 이렇게.
티오 나오면은 그건 가능성 높아져?
작년에
그쵸. 일단 그래야 뽑으니까.
와
근데 지금 뭐 하반기쯤에 계약직 하나 날 수도 있다 하시는데 일단은 취업해놓고 생각해요.
응, 응.
10만 원.
난 상금 멋진 애들은 진짜
목요일에 창원 삼성 창원병원은
창원?
7만 원, 9만 원.
멀다
그 이제 올라가기
창원이면은 경남이야?
경남.
어우, 멀다.
방기야.
멀긴 한데
그래도
그래서 그때 자사주 줄 때 있잖아.
삼성병원이라고 그러니까
맞아.
그때 5만 원, 6만 원.
1년, 1, 2년 정도
자사주 줄 때가 제일 싼 거야.
그럼 병원도 소속이 그 삼성 안에 있는 그 병원 얘기하는 거야?
아니, 돈 안 돼요.
복지는 좋겠다 그러면.
근데 어차피 계약직이잖아.
몇 개월?
그 유튜브 라이브
일단 16개월.
16개월.
하는데 뒤에 서재가 있잖아요. 책장이 있잖아요. 거기에 바이어에 대한 탭이 없고 메디컬 탭이 그래서 다 바이어에 대한 게 두 개밖에 없어.
다 들어가네.
아저씨들.
나도 바이오 템 많이 가서 난 많이 먹어 하라고 하더라고. 많이 먹고.
그때 그래도 이제
다들 근데 좀 지치신 것 같아.
그러니까 나도 힘들어.
누나 다 하는 거 같고
<laughs> 저 대원이 형은 주로 좋대.
이게 선발인
대원이 형 표정 봐.
나는 기타 생각을 해.
이게
너네 평소 거의 속도가 내는데 잡설이 좀 많은 것 같은데 평소에 그거 지는 거.
뭐,
그 용에 지는 거 있잖아. 그 약간 잡성 많은 것 같은데. 피자 망이야 뭐.
아, 그러니까 아, 갑자기 아니 유튜브에서 갑자기 빨간 바람이 이상한 소리 해가지고 말도 안 되고 절대 안 가.
가게 되면 너도 그 인천 아니야?
가라 가야 돼.
자.
오이.
Yes.